제 인형은 이렇게 생겼답니다. 오늘은 인형 소개하기. 안녕. 누가 날 불렀을까? 얼굴 돌리는 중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 돼. 그러면 내 이름은 박유미라고 해. 난 이렇게 생겼다. 무섭지? <laughs> 나 한번 가볼까? 날 따라와. 내 인형들을 소개해줄게. 내 동생들이야. 망망망망망망. 누구시죠? 나는 곤돌이. 이게 바로 내 친구들이야. 그럼 한번 가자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 안녕. 안녕. 영상 재밌게 보셨죠? 그러면 구독을 많이 하면 더 재밌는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럼 안녕.